낮게 올려주는 공을 밀어냅니다. 자, 오늘 경기 상당히 스피드하게 이 팔라시오스처럼 움직이고 있는데요. 빨리빨리 움직이고 있네요.
확실히 속도 오!
자, 지금도 날카로운 크로스가 올라갔어요.
주발이 강상우 선수 니어 포스트 쪽으로 가까운 크로스들이 좀 시도가 되고 있습니다.
네. 한 명을 완벽하게 젖힌 이후에 오른발로 크로스를 강력하게 한번 올려봤던 강상우, 조금 길게 떨어집니다. 아, 지금은 이 몸놀림이 상당히 좋았네요.
순간적으로 두 선수를 제쳐내고 이 크로스가 사실은 올 때는 니어 포스트로 가까운 쪽으로 오고.
신가훈이 위치를 잘 잡았습니다.
자, 잘 들어왔어요. 강상우 열렸어요.
강상우 그대로 끌고 갑니다.
강상우. 자, 강상우.
박스 안쪽 강상우. 자, 한번 접었고요. 네, 왼발 슈팅! 골키퍼에 걸렸습니다.
자, 살아있어요.
그리고 송민규, 김광석의 선방.
송민규. 아, 송민규 선수의 슈팅이 나오기 전에 일단 강상우 선수가 슈팅을 받아서 스피드를 활용한 돌파. 이 슈팅이 맞고 이태희 골키퍼에 맞고 나온 게 송민규. 다시 한번 재차 슈팅까지 시도가 됐는데
자, 이번에는 김광석 걸렸고요. 다시 한번 입니다.
예.
자, 수비 숫자 적어요.
자, 다시 포항의 기회입니다. 자, 삼 대 삼 상황. 중앙에서 한번 접고, 자, 오른발 슈팅!
어, 열렸습니다.
골키퍼 펀칭! 다시 한번 세컨 볼 슛! 역골! 역골을 때리는 강상우 선수입니다. 아. 자, 자, 완벽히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각도를 열고 때렸는데 김정호가 잘 막아냈습니다.
아, 네.
아, 김정호 골키퍼가 두 차례.
올려놨어요? 어! 왼발슛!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오, 네. 포기하지 않는 포항입니다.
강상우였죠.
포항도 대단합니다. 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정말 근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포항인데요.
그렇습니다.
강상우의 슈팅.
어?
자, 임상협 중앙으로 준비 아크 쪽에서 자, 돌아서면서 들어온 선수를 봤습니다. 접어놓고 자, 강상우 왼발 두고 말았습니다.
강상우. 강상우!
강상우의 회심의 왼발 슈팅.
자, 오른발 각도를 만들어내지 못하가 바짝 좀 붙었던 상황에서의 정확한 임팩트까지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슈팅이 또 무산이 됐습니다. 어, 근데 뭐 순간적으로 뒤쪽으로 볼을 빼내면서 슈팅 각도를 만들어낸 어, 강상우 슈팅이 좀 있었네요.
네. 이번 시즌 도움은 세 개, 아직까지 득점은 없는.
유튜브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체크 패스. 이승모 백스 태클 뒤쪽에서 슛 들어갑니다. 하는 것은 포항의 강상우입니다. 침투 패스가 계속 들어갔고요.
아, 네, 좋았고요. 자, 태클은 좋았습니다만은 와, 논스톱으로 바로 찬 저 선택 태클이 좋았어요. 좋았는데 흘러나온 게 강상우 발밑으로 왔고, 야, 강상우가 지체하지 않고 슈팅을 때려버렸어요.
예.
그래서 좀 더 유현 골키퍼가 대응하는데
강상우 프리킥 헤더 들어갑니다.
임상협이
엄지손가락을 살짝 내비칩니다.
아, 잘 박아넣었어요.
네.
네.
강상우의 킥도 잘 전달이 됐고요. 세트피스에서 임상협이 허리를 꺾으면서 헤딩 슈팅을 만들어냈습니다.
굉장히 이제 포항이 좀 위기 상황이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수원에프씨가 가져가고 있는 가운데 어, 좀 계속 포항이 시달리고 있는 느낌이었었거든요.
네.
근데 이 상황 속에서 세트피스 상황에서 득점을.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오스만의 머리 맞고 자, 떨어진 볼 다시 한번
자, 살아있어요.
강상우 선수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흐름의 포항이었는데 이 세트피스에 한 번의 기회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여기서 사실 채프만의 클리어가 높게 멀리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되지 못했고, 네, 다시 한번 전민광이 고요한 앞에서 이 높이 싸움을 이겨냈습니다.
예.
그리고 어, 네, 강상우의 발리 슈팅도 굉장히 멋졌네요. 네.
네. 정확하게 기다리고 있었던 강상우 선수가 오른발로 완벽하게 차 넣었습니다.
네, 높이에서 이겨내고 기성
다 같이 들어오고 좁히라고 예, 계속해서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랐을 때, 잘랐을 때 포항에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네. 슛!
오, 네.
지금의 슈팅도 살짝 뜨고 말았습니다.
자, 강상우 선수의 모습을 오랜만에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이 중간에 커트를 했을 때 포항에게 기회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전북의 수비진이 정돈이 안 됐을 때 그때 뭔가를 보여줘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전북의 수비진이 정도가, 정돈이 된 상태에서는 포항이 지금 또
아주 전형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헤딩! 에드가가 걷어내고요. 접고 오른발 슈팅!
이번에도 키퍼가 뒤쪽으로 쳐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강상우의 힘들이지 않고 비어있는 위치 확인하고 그대로 약간 갑니다.
네. 정말 골 구석으로 향했던 슈팅.
네.
자, 일단은 교체 아웃이 됐고요. 왼쪽에서 공격을 엿보고 있는 포항입니다. 자, 뒷공간 찔러줬고 고영준, 고영준이 들어왔어요.
아, 잘 들어갔어요.
낮은 크로스 슛! 골대! 다시 한번 보시죠. 뒷공간 침투, 이 고영준의 움직임이 굉장히 예리했고요.
아, 정말 잘 무너뜨렸거든요.
네. 아, 여기서 오른발. 골키퍼도 빈 피하면서 전달됐는데 강상우 선수의 오른발 슛이 크로스바를 때렸습니다.
그렇죠.
오른쪽 강상우 쪽. 강상우 주고 이대일 패스 시도. 강상우 열렸어요. 슈팅입니까? 슈팅!
이것은 이범수가 막았습니다.
아, 그리고 몸을 날렸었는데요.
네.
괜찮은가요? 몸을 날렸어요. 그게 닿았다면 또 득점이 될 뻔했고요.
지금 강상우 슈팅이었습니다. 아, 신진호 선수가 감각적으로 돌려줬고 여기서 손끝에 닿았습니다. 네.
그러네요.
만약에 이범수 골키퍼 손끝에 닿지 않았다면 구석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는 각도 혹은 신진호 선수 발에도 닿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본인이 좋아하는 위치인데요.
어.
한번 또 슛!
오!
아, 슛!
저!
골! 골입니다! 강상우도 해냅니다. 강상우!
야!
강상우 선수가 거의 하나를 만들어준 골인데요.
네. 접고 접어서 때렸는데 굴절 이후에 아, 이게 또 골대 맞고 강상우 발 앞에 떨어지네요.
아, 이상혁 선수의 침착함을 볼 수 있는 장면.
야, 때리는 척하면서 아쉬울 맛도 없고 발 나오는 거 보고 바깥쪽으로 툭 접어놓고요. 야, 이게
아, 강상우 선수의 무릎 킥입니다.
네, 골대 맞고 아, 이범수 골키퍼가 막아내긴 막아냈는데 이것이 골대 맞고 또 강상우 발 앞에 떨어지네요.
아, 제대로 발에 맞았군요. 예, 그렇습니다. 강상우의 득점. 아, 시간이 이제 계속 흘러가고 있고요. 중원 쪽 헤더 다시 슛!
우와!
강상우입니다.
바운드를 이거 맞춰내기 힘든 바운드였는데요.
아, 강상우 선수가 여기서 바로 달려들면서 와, 강력한 슈팅을 보여주네요.
와,
아, 무발리 슈팅.
이야, 강상우를 김기동 감독이 믿고서 빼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야,
오, 역습으로 가나요?
자, 역습이에요. 가운데 비어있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가운데까지 연결이 될까요?
자, 델브리지의 태클은 먹히지 않았고요.
가운데만 연결이 된다면 득점과
크로스 임상협!
슛! 뜨고 맙니다.
골문을 외면했습니다.
아, 어디에 맞았으면 저렇게 뜰 수 있을까요? 야, 완벽한 작품.
아,
아하, 더 정확도를 위해서 안쪽으로 인사이드 좀 됐나요?
인사이드로 된 건 맞는데 공이 이제 달려가면서 앞에 본인의 진행 방향 앞쪽으로 오다 보니까 체중을 앞.
네.